네, 2023년 21번 분석 강의입니다. 자, if we adopt technology, we need to pay its costs. 자, 여기 if가 조건절로 나와서요. 만약에 우리가 기술을 채택한다면 우리는 뭐 할 필요가 있냐? 그 기술의 대가를 지불할 필요가 있다 라고 했습니다. 자, 요 adopt라는 단어는 절대 adapt로는 안 바뀌죠. Adapt는 우리가 적응하다라는 일형식 동사니까 지금 여기서는 기술을 채택한다면 이라는 삼형식 채택하다의 의미로 쓰였습니다. 얘는 참고로 이혼하다, 아, 입양하다의 의미도 있으니까 참고를 같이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 its는 기술을 의미하는 지시 소유격 대명사로 쓰였고요. Cost나 price는 뭐 비용의 의미나 대가를 치러야 할 필요가 있다라는 의미로 여기서 쓰였죠. 자, thousands of traditional livelihoods have been pushed aside by progress. 자, 우리가 thousands of 하면은 가산명사의 복수형이 뒤에 나옵니다. 여기 livelihoods라고 복수형이 나왔고요. 해석은 수천의라고 하고 전통적 생활 생계 수단들이 밀쳐졌다 옆으로, 그러니까 옆으로 제쳐졌다, 이순위가 됐다, 뭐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자, 뭐에 의해서? 그 과정. 여기서 이제 기존에 뭐 예를 들어서 기존 전통 생계 수단이라고 하면 뭐 예를 들어서 농업 사회의 어떤 이 농사를 짓는 그런 행위들이 일반적인 생계 수단이었다고 봤을 때 그것이 기술의 이 도래 출현과 함께 이제 이순위로 밀렸죠. 그래서 그 과정상 이순위로 밀렸고요. 자, 이때 수동의 표현이니까 have been pushed aside, have been pp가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서요, those lifestyles around those jobs. 그러한 직업들 주변의 어떤 삶의 스타일들, 그러니까 이제 뭐 농업을 할 때 그 직업들 주변에 있는 뭐 농업과 관련한 삶의 스타일들이 이 뒤에는 have been이 생략되어 있는 거가 앞에 이제 and가 등위 접속사죠. 우리가 and or but 같은 등위 접속사는 앞에 나와 있는 이 문장에서 이 두 번째 문장과 동일한 부분을 생략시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have been pp, 현재 완료 수동의 have been 부분이 똑같았기 때문에 지금 생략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농업 사회의 그 직업들 주변으로 이루어진 그 삶의 스타일들이 없어져 왔다라는 의미로 우리가 해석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에 PP 자리인 게 납득이 잘 돼줘야 되고요. 대체될 수 있는 표현은 eliminated 이런 것들로 어휘가 대체될 수도 있겠습니다.
자, hundreds of millions of humans today까지가 주어죠. 그래서 이제 오늘날은 이제 기술의 출현이 이제 일어났고 그것에 이제 적응이 어느 정도 된 상태죠. 그래서 오늘날에 그런 수억 명의 사람들 주어입니다. 그래서 hundreds of thousands, millions of 하면은 가산명사의 복수형이 이렇게 오고 동사도 복수동사가 되어 있죠. 그래서 수억 명의 사람들이 어디에서 일합니다? 직업에서 일하는데 이 직업들 뒤에는 which나 that이 목적격 관계 대명사로 생략되어 있죠. 그래서 그들이 싫어하는 그런 직업들에서 일을 한대요. 뭐를 하면서? 그들이 만들어내면서. 지금 여기 분사 구문이고 얘는 as they produce가 바뀌어 있는 상태인 거죠. 그래서 그 수억 명의 오늘날의 사람들이 어떤 것들, 요 뒤에 which나 that이 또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생략되어 있는 게 you have no love for이라는 전치사의 목적어가 지금 빠져 있어요. 그래서 그들이 그 애정을 가지고 있지 않은 것들을 만들어 나가면서 그들이 싫어하는 그런 일터에서 일을 하고 있더라. 물론 현대 사람들 중에 자기가 진짜 원하는 것에 종사해서 돈을 벌어나가는 사람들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 그러니까 정말 대부분의 경우는 그 어른들이 애정을 갖고 있지 않고 평상시에 신경도 안 쓰는 그런 것들을 만들어 나가면서 별로 크게 호감이 없는 직업에서 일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자, 이게 현재 상황이고요. Sometimes, 때때로요. These jobs. 자, 이렇게 지시형용사 뒤에 수식을 받는 jobs 때문에 이 문장은 문장 삽입에 해당되는 문장으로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직업들은 좀 전에 언급했던 사람들이 애정을 갖고 있지 않는 직업들을 의미하겠죠. 이런 직업들은 야기합니다. 어떤 신체적 고통, 이게 1번 목적어, 그 다음에 장애, 2번 목적어, or 다음에 이 만성질환 같은 3번 목적어, 이런 것들을 야기할 수 있답니다. 그죠? 그래서 이 cause는 우리가 뭐 trigger 이라는 야기하다라는 동사, 유발하다 동사로 대체 가능하겠죠. 자, technology creates many new jobs that are certainly dangerous. 자, 그래서 이 기술이요. 뭐를 만들어냈나? 많은 새로운 직업들을 만들어낸대요. 이 직업들이라는 것이 어떤 직업들이냐면 확실히 위험한, 확실히 위험한 그런 직업들을 만들어낸다. 자, 여기까지만 봐도 우리가 이제 기술을 채택해서 기존의 어떤 농업과 관련한 그걸 기반으로 해서 이루어진 그런 삶의 스타일을 다 버리고 이제 그러면 이 기술 때문에 사람들이 편해진 게 분명 있을 텐데 이 글에서 다루는 건 뭡니까? 그것 때문에 정말 좋지 않은, 좋아하지 않아도 생계를 위해서 다니는 사람들이, 일을 다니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났고 그런 다음에 이런 그 직장들이 굉장히 뭐 신체적 고통, 장애, 뭐 아니면 만성질환 같은 어떤 신체에 위험할 수 있는 그런 고통들을 많이 야기하더라라고 하면서 뭔가 우리가 지불해야 되는 그런 대가, 기술을 채택해서 우리가 지불해야 되는 대가에 대한 그런 예시사항들이 쭉 이어져 나가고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죠. 자, at the same time, 동시에, 자, simultaneously. 자, 얘도 이제 뭐 ABC 순서 배열 문제가 된다면 얘도 이제 첫 번째 어떤 단락의 문장으로 잘릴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죠? 그래서 위의 내용과 동시에 일어나는 일이 뭐냐면 mass education and media. 어떤 교육이나 대중매체가 train, 훈련시킵니다. 얘는 5형식으로 쓰여서 인간들, 오늘날의 사회를 사는 인간들에게 뭐를 하도록? To avoid low-tech physical work. 첫 번째, 뭐 낮은 기술력을 가져도 신체적인 일들을 하면서 극복할 수 있는 그러한 일들을 피하도록. 그러니까 높은 기술력이 필요하진 않아도 어느 정도 신체적 능력이 있으면 가능한 일을 low-tech physical work라고 하는데 이거를 피하도록 가르친대. 그리고 두 번째로 뭐를 하도록 하냐면 추구하도록 하는데 우리 인간이 뭘 추구하도록? 직업은 직업인데 어디에서 일할 수 있는, 디지털 세계에서 일을 할 수 있는 직업들을 추구하도록 대중매체들이 인간들에게 각인시키고 훈련시킨다라고 나왔죠. 그죠? 그래서 막 몸이 힘든 거 그거 좋은 직업 아니야. 머리 써서 뭔가 편안하게 어떤 근무 조건 갖는 데서 하는 일이 좋은 거야 라고 교육이나 대중매체가 이렇게 좀 각인시키고 있다, 훈련시키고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train 5형식. 그래서 이 인간들이 하는 첫 번째 행위도 to부정사, 두 번째 행위도 to부정사 이렇게 나와 있다라는 거 확인 좀 해줘야겠죠? 자, 그 다음 The divorce of the From the head puts a stress on the human mind. 자, 그래서 이 머리로부터 손의 분리, 그죠? 옛날의 일들, 뭐 low-tech physical work도 해당이 될 수 있겠고, 과거에 이제 농경 사회에서 우리가 농업을 할 때 했던 그런 노동들은 머리를 쓰면서 생각을 하면서 손과 발과 이 신체 부위를 같이 결합해가지고 이루어지는 일들이었어요. 그죠? 즉 신체 노동이 반드시 들어가는 일들이었는데 이 요새 일어나는 이 매체가 조장하는 그런 디지털 세계에서 일하는 것은 정말 뭐 구글에 뭐 이렇게 유튜브를 이 설계하는 그런 팀이라든지 뭐 아니면 메타버스를 뭐 연구하는 그 연구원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은 거의 본인의 머리 생각을 이용하는 그런 일들이 거의 주가 되는 일들이죠. 본인이 뭐 신체적으로 고생해서 땀을 흘리면서 하는 일이 아닙니다. 그런 어떤 직업의 이 특징을 지금 여기서 머리로부터 손을 분리한 행위라고 본 겁니다. 어떤 직업들이 put a stress on the human mind. 이 인간의 정신에 스트레스를 여전히 둔답니다. 그죠? 그래서 이게 신체적인 어떤 이 질병, 뭐 고통이나 이런 것들이 아예 없어진 게 아니라 여전히 어떤 이 마음에 스트레스를 주는 행위를 여전히 가지고 있다라고 나와 있어요. Indeed, 사실상 the sedentary nature of the best paying jobs. 자, 이렇게 가장 잘 보수를 책정해주는 직업들, 그것에 앉아서 하는 속성. 옛날처럼 막 모를 심으려고 막 허리를 구부려서 이런 건 없어요. 그죠? 자, 근데 이제 뭐 컴퓨터 앞에 앉아서 웹 설계를 하고 이런 직업들의 특징이 뭐냐면 앉아서 하는 속성이죠. 그지? 앉아서 하는 그 속성 또한 health risk, 그러니까 위험, 건강에 있어서 위험이 일어날 수 있는 요인이다라고 나와 있어요. For body and mind, 그러니까 몸과 마음 둘 다에 있어서, 그죠? 그래서 우리가 기술을 채택을 해서 기술 사회에 이렇게 우리가 녹아 들어가면서 일어난 이런 대가들, 이 직업의 양상이 건강의 문제를 초래할 수밖에 없는 형태로 흘러간다라는 그런 우리가 치른 비용, 대가들이라는 주제 하에 쓰여진 지문이다. 그렇게 보면 되겠고요. 여러분들이 좀 많이 지문 읽으면서 내용 잘 이해해 나길 바랍니다.